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이 시간에는 그 간제민족주의가 도를 넘고 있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한일 간 경제전쟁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제 영역에 정치가 들어와서 현실을 호도하는 내용이 많은, 많은 것 같습니다. 뜨거운 가슴 차가운 머리라는 말이 있는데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사태의 원인과 결과를 잘 구분하고 그 사태 흐름을 잘 주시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일어나는 시끄러운 분란 같은 것에 휩쓸려서, 어, 사태를, 어, 휩쓸려서는 사태를 제대로 보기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의 문재인 정부를 비판한, 비판하면 친일이라는 프레임을, 어, 씌워버리는 허무맹랑한 풍조가 지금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들이 언론에서 얘기하는 그런 발언들, 그 다음에 기사들도 현 사태를 바라보는 냉정한 시각과는 조금 괴리가 있어 보이는, 어, 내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일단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자에 보면요, 에이치일보입니다. 제가 언론사 이름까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거기 보면 그 삼성전자가 일본산 소재와 화학약품을 아예 배제하는 원칙을 정해서 태스크포스를 구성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보도됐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반도체 생산 공정에 투입되는 일본산 소재만 해도, 어, 이백이십여 개 품목에 이르는데, 이것을 모두 다른 나라의 소재, 그리고 국산할 것은 국산하겠죠. 이걸로 바꿔서 완전히 탈재팬 하겠다는 그런 원칙을 정하고 활동에 들어갔다. 태스크포스를 구성했다는 내용인데요. 사실 이 내용을 보고 저는 참 너무 가장보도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별도 태스크포스는 분명히 구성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세 종에 대해서도 이미 수출 규제에 들어간 상태고, 화이트리스트에도 우리나라가 배제되면서 아, 웨이퍼 blank, 아, blank, 마스크, 아, photomask, 또 실리콘 웨이퍼 등이 또 추가로 수출 규제 대상 품목에 올랐기 때문에 이런, 어, 위기 상황에서, 어, 소재를 다변화하고 소재 공급처를 다변화하고 또 국산화할 것은 국산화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런 만큼 티에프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근데 이 티에프의 활동을 이런 식으로, 어, 해석을, 어, 곡해했는데요. 일본산 소재와 화학약품을 완전히 배제하기 위한 티에프가 아니라 문제가 나고 있는 소재 공급처와 관련한 그런 구멍을 메우기 위한 티에프라고 보는 게 맞을 것입니다. 지금 인정하기 싫을 수는 있지만 글로벌 분업 체계에서 일본이 부품 소재 장비 분야에서 얼마나 막강한 힘을 갖고 있는지는 어, 계속 언급해서 어, 자주 언급해 드렸습니다. 그런 일본을 완전히 배제한다는 게 가능하지도 않고 우리 입장에서는 가능한 일도 아니죠. 그리고 그 해외 일, 해외에도 일본산 소, 어, 일부 품목 같은 경우는 일본산 소재와 부품을 아예 대체할 수도, 대체재를 구할 수도 없는 품목도 수두룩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런 식의 그 삼성이 이런 식의 어, 티에프를 꾸렸다고 해석하는 것 자체가 이런 기사를 바라, 어, 이런 기사를 원하는 부류를 만족시키기 위한 기사라고 밖에 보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 한일 경제전쟁이 가열되면서 예, 우리 피해는 적, 적고 일본의 피해는 클 수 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일본의 이런 그 후안무치한 수출 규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만전의 태, 어, 전투태세를 갖추고 있다. 이런 식의 기사가 나오게 되면요, 결국에는 한일 경제전쟁이 갈 때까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의 기사는 외교적 타협을 모색하기보다는 강대강으로 싸우길 바라는 정치적 집단에 대해서 어, 정치적 집단의 이해관계에 들어맞는 기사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기사는 사실 다분히 정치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그 경제 영역에 정치가 스며들고 있다는 어, 표현을 썼었는데요. 이런 식의 기사가 바로 그런 어, 사례에 해당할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제일보에서 또 그 박재근 한국 반도체 디스플레이 기술 학회장 인터뷰를 실었는데요. 리드부터가 아주 자극적입니다. 내년 이월에면 반도체 삼 종의 탈일본이 가능하고 일본 기업의 아, 일본 기업이 아베 파산을 맞을 것이다. 이런 식의 기사입니다. 일단 내년 이월 반도체 삼 종의 탈일본이 가능하지도 않, 가능할지 안 할지는 지금 두고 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고순도 불화수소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산 대체제를 테스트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십이 구 구십구 점 구구구구 해서 열두 개까지 되는 그 고순도 불화수소를 대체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으나 지금 한국산 어, 대체제를 가지고 최도, 최대한 일본산 제품에 어, 근접할 수 있는 그런 품질이 나오는지를 지금 테스트하는 상황이죠. 그리고 뭐 대만, 러시아, 중국 쪽에 대체제를 알아보고 있으면, 알아보고 있습니다만 아직 성과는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포토레지스, 이브이용 포토레지스터 같은 경우는 일본 대체제가 없어서 국산화를 해야 되는데 뭐 빨라도 일 년은 걸린다는 게 지금 전문가들의 대체적인 관측입니다. 그런데 내년 이월 반도체 세종의 탈일본이 가능하다? 이건 희망사항일 뿐입니다.
진짜 박재근 회장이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아, 제가 실제로 언론에 몸담고 있다 보니까 그 아다르고 어다른 게 한국말이지 않습니까? 충분히 이런 식으로 제목을 뽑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긍정적인 멘트에 조금만 살을 붙인다면요. 그리고 일본 기업이 아베 파산을 맞을 것이다, 아베발 파산을 맞을 것이다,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일본 소재 기업들은 글로벌 화돼 있는 기업들입니다. 한국 삼성과 하이닉스도 큰 고객 중에 하나겠습니다만 이쪽에만 소재를 공급하는 회사들이 아닙니다. 전 세계를 대상으로 장사를 하는 회사들이죠. 케미칼이나 스텔라 케미, 어, 케미파, 그 모리타화학, 제이에스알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회사들입니다. 신예츠 케미칼도 마찬가지고요. 어, 스미토모 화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회사들이 한국과 하이닉스의 그 설사 나중에 진짜 수출을 안 한다 하더라도 지금은 수출 금수가 아니고 규제죠. 실제로 일본 정부가 강경하게 수출을 원천 차단한다고 하더라도 이들 기업들이 파산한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 다른 나라 입장에서 봐도요, 일본이 많이 신뢰를 잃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일정 부분 맞는 얘기일 겁니다. 하지만 지금 한일 간 정치적 갈등 때문에 이런 일이 빚어졌다는 것은 외국 기업들도 다 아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이렇다고 해서 다른 나라들도 일본 기업들을 배제할까요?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한국, 그 한국 기업인 삼성과 하이닉스의 이들 기업의 매출 비중이 고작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십 퍼센트 매출이 빈다고 이런 회사들이 파산한다. 아베발 파산, 아베의 독단적인 결정 때문에 일본 소재 기업들이 파산을 맞을 것이라는 이런 자극적인 제목은요, 현실을 호도하고 결국에는 강대강으로 가자는 얘기밖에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정치적 의도가 다분한 기사라고 보여지는데요. 이런 것을 그 반도체 업계에 권위가 있다는 기술학회장 입을 빌어서 이런 식의 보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약간 좀 거북하고요. 그리고 이 내용도 꼼꼼히 들여다보면 아, 말이 안 되는 얘기가 많습니다. 시장의 불확실성이라는 게 있는데요. 소재 국산화 같은 경우도 테스트가 오분의 사, 십분의 구, 이십분의 십구가 되었다 해도 그 마지막 남은 마지막 단계 때문에 아, 파토가 날 수 있습니다. 이 소재 국산화 관련해서 아무 문제 없다고 지금 진행 상황, 상황에서 아무 문제 없다고 하면요, 일본 정부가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래? 내 수출 안 해도 되겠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겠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상당히 의도, 메시지가, 아, 강경한 메시지를 지금 시장에 던진다고 보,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국산화가 참 조심스럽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게요. 티에스엠씨 다 아실 텐데요. 파운드리 업계 일 위입니다. 이, 기, 이 기업도 photoresist를 한번 잘못 써서 수백억 피해가 났었습니다.
제품이 있다고 다 같은 제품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브이용 피알 같은 경우에 지금 박재근 회장의 입을 통해서 나온 얘기가 아니라 지금 주석처럼 그 인터뷰했던 기자가 끼워 넣었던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삼성 같은 경우 육 개월에서 십 개월치 재고가 확보됐다. 이브이, 이유브이용 피알 같은 경우에요. 이렇게 딱 단정적으로 지금 사실인 것처럼 이렇게 써놨는데요. 삼성에서는 확인도 안 해줄 뿐더러, 왜냐하면 진짜 이게 사실이라 그러면 일본 정부가 다 맞겠죠. 벨기에로부터 어, 사실 벨기에 합작법인은 일본 소재기업의 벨기에 합작법인이 있는데 이를 통해서 삼성이 재고를 확보했다는 내용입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일본 정부가 이런 식으로 놔뒀을 리도 만무하고 이런 식의 기사가 나가게 되면 실제로 이 사실이 맞다고 하면 일본 기, 일본 정부가 어, 벨기에 그 통로도 다 맞겠죠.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사실이라고 생각지도 않습니다. 일본 정부가 이렇게 강경하게 그 수출 규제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해외에 있는 일본 소재 기업의 법인에 대해서 이렇게 어, 넉넉고 두 손 놓고 있, 있지는 않았을 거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이런 식의 어, 기사들은요, 결국에는 지금 아무 문제가 없으니 우리 한일전이 경제전쟁이 더 열심히 싸워도 문제가 없다는 논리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소재 국산화 같은 경우도 지금 대기업하고 중소기업이 바라보는 지점이 다릅니다. 대기업은 원가 절감이 가능해야 소재 국산화도 필요가 아, 아, 쓸모 있는 일이 되는 거고요. 중소기업은 수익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 사실 절충점이 매우 찾기 힘듭니다. 그리고 우리처럼 그 이미 소재 강국인 일본을 따라잡기 위해서 또 지금 일본의 수출 규제라는 돌발 변수에 에, 돌발 변수를 맞이해서 소재 국산에 나서야 하는 입장에서는요, 더 전략적으로 어, 국산해야 되는 품목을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일본이 수출 규제에 나선 것을 일률적으로 다 소재 국산에 나선다? 그리고 소재처 다변화에, 공급처 다변화에 나선다? 넌센스입니다. 이게 제대로 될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학회장이라는 양반이 이런 식의 인터뷰를 했다고 저는 사실 어, 이 원문을 다 그대로 받아들이기는 힘든 상황이라고 힘들다고 보, 봅니다. 그리고 또 같은 제일보에서 어제는 또 그 미즈호은행 관계자가 와서 어 우리 대기업 회장들, 총수들을 만나서 일본이 해코지하는 일은 없다는, 없을 것이라는 식의 인터뷰를 하고 갔, 어, 발언을 남기고 갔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더 정확히는 미즈호 파이낸셜 그룹 회장이 사토 야스, 야스히로라고 하네요. 이 양반이 그 삼성의 그 이재용 부회장, 그 다음에 에스케이의 최태원 회장을 만나서 양국 관계가 경색되고 있지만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은 금리가 낮은 일본 자금을 쓰는 것이 유리하고 일본 입장에서도 한국처럼 성장 가능성과 신뢰가 높은 국가가 어, 거래하는 데 이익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한국과의 관계를 더 늘려갈 것이라는 취지로 얘기를 하고 갔다는 기사입니다. 물론 이 기사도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사는 좀 아, 까칠하게 볼 필요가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한일 경제전쟁에서 지금 현재 상태만 놓고 보면요, 문재인 정부가 외교적 타협점을 모색할 가능성은 지금 낮은 상황이죠. 강대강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또 금융시장은 요동을 쳤습니다. 화이트리스트에서 우리가 배제되면서 이틀간 코스피, 코스닥이 급락을 했고 환율은 천이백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금융시장을 좀 안정시킬 필요가 있고, 그래서 이런 기사도 사실은 정부에서 말을 흘렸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 기사에도 보면 금융당국과 금융권에 따르면이라고 나와 있죠. 아, 기업발이 아닙니다. 금융당국이라는 것은 그, 결국은 금융위원회나 금감원이었을 겁니다. 아마 금융위원회겠죠. 가뜩이나 금융위원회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세훈 금융정책국장이 일본계 자금이 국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지만 금융시장은 어떤 방향에서 충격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면밀히 지켜보고 있다. 이런 식의 원론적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 기업, 한국 경제에 대한 외국계 자금의 어, 스탠스도 변한 게 없다는 식으로 그 발언을 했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지금 이틀 동안 아, 코스피, 코스닥이 요동을 치고 환율도 급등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식의 소스를 흘려서 어, 불안해하는 금융시장을 좀 진정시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을 놓고 보면요, 삼성, 하이닉스이기 때문에 원체 우량한 기업이기 때문에 미즈호 그룹, 미즈호 그룹 같은 경우 삼성, 하이닉스와는 거래를 끊지 않겠다. 하지만 한국 기업 같은 경우는 다른 한국 기업에 대해서는 만기가 다가오면 롤오버를 거부할 수도 있다. 이게 사실 냉정하게 상황을, 상황을 보는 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일본 은행권 입장에서는요, 일본 은행들 입장에서는 한국 기업에 대해서 만기 연장을 거부할 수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그래서 최근 그 간제민족주의가 노골화되면서 이 지자체, 그 다음에 특정 언론을 통해서 한일전을 가열시킬 만한 재료가 될 만한 그런 불쏘시개가 될 만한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잘 유념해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고요. 이 간제민족주의가 원체 지금 심하다 보니까 어, 간제민족주의를 비판한 그 보고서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최장집 교수라고 원체 유명하신 분이니까 많이, 아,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고려대 명예교수죠. 이분이 그 간제민족주의를 비판하는 기사를 썼습니다. 아, 보고서를 썼, 쓴 적이 있습니다.
지금 정부가 촛불 혁명을 통해서 탄생했다는 지금 정부가 도덕적 우위를 바탕으로 친일 반일 프레임을 더 씌우고 있다는 그런 보고서 내용이었는데, 논문 내용이었는데요. 민족이라는 건 사실 숭고한 겁니다. 근데 여기에 주의가 붙다 보면 위험해질 수 있는 거죠. 문재인 정부가 지금 보수 자체를 청산 대상으로 놓다 보니까 이 간제민족주의를 통해서 친일하던 사람들이 반공 프레임으로 우리 민주주의를 탄압해왔고 적폐 세력으로 커왔다는 게 지금 이 정부의 인식 아닙니까? 기본적인 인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간제민족주의를 통해서 자꾸 역사 청산을 주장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 지금 분열과 갈등은 커집니다. 참, 참 아이러니한데요. 문재인 정부가 항상 지금 그 한일전을 선봉에 서서 우리 국가가 일치단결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런 간제민족주의 자체가 거부 반응을 일으킬 수밖에 없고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게 됩니다. 일본을 악마화해서 마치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면 일본 편을 들고 있다는 식의 논리로 가게 되고, 결국에는 간제민족주의는 어, 친일 무리를 청산해야 된다. 지금 근대화 세력들이 친일했다는 근거도 없죠. 근대화 세력들이 다 친일했던 사람들도 아닌데도 그런 식으로 몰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아, 간제민족주의가 많은 문제점을 갖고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어, 친일 프레임은 결국, 반일 프레임은 결국 반미로 가기 위한 전 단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미국 움직임을 한번 보십시오. 한미 분담금 관련해서 오십억 달러까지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육조 넘게, 일조 남짓해서 육조 넘게 아, 분담금을 한국 정부가 더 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죠. 여기에다가 지금 중거, 어, 중거리 미사일도 한국이나 일본에 배치했으면 하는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또 호르무즈 해협에 한국과 일본이 군대를 파견해 주기를 또 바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상황들은 문재인 정부가 쉽게 결정하기 힘든 내용들입니다. 또 반미 성향이 강한 문재인 정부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아, 한미 관계를 파탄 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한일 갈등과 관련해서 지소미아 파기 가능성도 나오고 있는 거죠. 한미일 군사정보 협정이라고 하는 지소미아 파기 가능성도 지금 꺼내들 가능성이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한일 갈등이 불씨가 조금만 옆으로 번져도 반미 운동으로 번질 수 있고, 만약 실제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 중국과 러시아가 시퍼렇게 눈을 뜨고 있는 상황에서 일본과도 관계가 파탄나고 미국과도 파탄나서 우리는 고립무원의 상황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일 어, 경제전쟁에 가열찬 투쟁을, 투쟁력을 보이고 있는 지금 정부가 저는 못마땅한 거고요. 상당히 지금 위험한 길로 가고 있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